안녕하세요. JW정원성형외과 설철환 원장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슴 성형이라고 하면 가슴 확대 수술을 먼저 떠올리시지만 너무 큰 가슴을 줄이는 가슴 축소 수술도 가슴 성형의 중요한 분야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너무 커서 불편한 가슴을 적당한 사이즈로 줄이고 예쁜 모양으로 만드는 가슴 축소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풍만한 가슴은 여성미의 상징이고 축복받았다라는 얘기를 들을 만큼 남녀 모두에게 동경의 대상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너무 큰 가슴의 경우 일상생활에 불편을 초래하고 컴플렉스도 유발하게 됩니다. 가슴 축소술이 필요한 경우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인데요. 가슴이 너무 커서 어깨, 척추에 무리가 가고 통증이 있는 경우, 가슴 및 피부가 늘어져 그 부분에 땀이 많이 차고 습진이 계속 생기는 경우 등입니다. 둘째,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많이 느끼는 분들입니다. 일상생활을 할 때 가슴이 무거워서 불편하고 가슴이 자꾸 걸리거나 스포츠 생활에 지장을 주는 경우입니다. 셋째, 미용적인 문제가 심한 분들입니다. 너무 큰 가슴의 경우 대부분 가슴이 처져 있고 윗가슴이 꺼져 있습니다. 결혼 전에 컸던 가슴은 출산 수유까지 하게 되면 처짐이 심해지고 유륜이 너무 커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가슴 축소술은 처진 가슴을 예쁜 모양으로 올려주는 거상술과 유륜 축소술 과정을 포함하기 때문에 미용적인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자신감 상실 등의 심리적인 문제가 있는 분들입니다. 사람들이 자꾸 가슴을 쳐다보는 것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 있고 둔해 보이거나 옷을 입었을 때 부한핏이 나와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이런 불편함을 겪는 분들이라면 가슴 축소 수술을 통해 가슴의 무게와 크기를 줄이고 처진 가슴을 예쁘게 올려줌으로써 기능적, 미용적, 그리고 심리적 개선 효과를 확실히 얻으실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예쁘다고 생각하는 가슴의 기준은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겠고요. 개인의 신체 비율에 맞는 가슴 사이즈가 가장 아름답고 건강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반적으로 한쪽 유방이 200에서 300g 정도일 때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한쪽 유방이 400g 이상일 경우 유방 비대증이라고 하는데요. 가슴 축소 수술을 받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은 그분들이 느껴오셨던 불편과 컴플렉스의 정도에 따라 원하시는 크기가 다릅니다. 가슴이 많이 커서 평생 고생해 오신 분들은 아예 싹 다 잘라주세요, 또는 최대한 많이 줄여서 제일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조직을 너무 많이 잘라내면 혈액순환이 안 좋아져서 상처가 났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모양도 예쁘지 않기 때문에 신체 비율에 맞추면서 필수 조직은 남겨서 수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문제가 되지 않는 한도 안에서는 환자분의 취향을 반영하여 희망하시는 크기로 맞추어 드리고 있습니다.
가슴 축소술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슴의 크기와 처진 정도에 따라 수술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면 첫째는 유륜둘레 절개법입니다. 유륜둘레 절개법은 많이 크지 않고 처짐도 심하지 않은 가슴에 적용할 수 있는데요. 수술 시간이 짧고 흉터가 적지만 축소할 수 있는 양이 적어서 축소 목적보다는 처진 가슴 거상 목적으로 주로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둘째는 수직절개법입니다. 수직절개를 하면 유륜둘레 절개법에 비해 더 많이 축소할 수 있고 좀 더 봉긋한 가슴을 만들 수 있는데요. 유륜둘레 절개법에 비해서는 흉터가 더 생기지만 역T자 절개법에 비해서는 흉터가 적습니다. 셋째는 역T자 절개법인데요. O자 절개법이라고도 합니다. 많이 크고 심하게 처진 가슴의 경우에는 유방조직과 피부를 가장 많이 제거할 수 있는 역T자 절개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넷째는 수직 흉터 없는 밑선 절개법입니다. 매우 크고 심하게 처진 가슴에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유륜둘레 절개와 밑선 절개만 함으로 수직 절개 흉터가 없는 것이 장점이고 역T자 절개법에 비해 수술 후 가슴 모양이 약간 평평한 것이 단점입니다. 수술 직후에도 기본적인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1, 2일간은 무리한 활동은 자제하시고 안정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2, 3일 동안은 통증을 좀 느끼실 수 있는데 먹는 약으로 조절되는 정도입니다. 이 이후부터는 외출 및 대부분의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치료는 2, 3일 간격으로 받으시게 되는데 약 일주일이 지나면 치료가 마무리됩니다. 오늘은 너무 큰 가슴을 줄이는 가슴 축소 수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가슴 축소술은 너무 크고 처져서 예쁘지 않은 가슴을 적당한 크기의 예쁜 가슴으로 만든다는 미용적 개선 효과도 가지고 있지만 비대칭 교정, 어깨와 척추 통증 개선, 습진 해결, 컴플렉스 해소 등 치료적인 효과가 있는 수술이라 수술받은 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수술입니다. 그러나 좋은 결과를 내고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의사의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미적인 감각이 중요한 수술이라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JW정원성형외과 원장 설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